굉장히 복잡한 크리스마스 마켓에 놀러 가고 싶은 기분인데 체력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분위기인 트레이더 조에서 크리스마스 마켓 기분을 느껴보려고 합니다.
Sparkling sweet cane and honey? 뭐야, 설탕에 honey가 들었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엄청난 스낵은 뭐냐? Thank you. 어떡하지? 이게 seasonal로 새로 나온 거예요. 페퍼민트 브라우니. 엄청나다. 이거 한 입으로 어디 멀리 정말 놀러 갔다 온 기분입니다. 크리스마스 마켓 이미 다녀온 것 같아요. Gingerbread loaf. 이건 비건. 딱 그렇게 맛있을 것 같지 않고. 애플 타르트. 이것도 요번 제 선택은 아닙니다. 요건 맛있겠다. 이런 게 지금 다 새로 나왔는데 제가 어제 그 유럽 크리스마스 마켓 투어 다닌 분들 영상을 봤거든요. 그 9일 동안 9개의 크리스마스 마켓을 간 그런 영상인데 그런 데 가서 다 이런 거 먹는 거예요. 커피 마시고 밀가루 먹고. 내가 지금 크리스마스 마켓 갈 기력은 없지만 가장 비슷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트레이더 조에 와서 enjoy 하자. 그럼 유럽까지 가서 이런 거 꼭 사 먹으면 뭐합니까? 정작 추운 유럽에 사는 분들은 저희 동네에 다 내려와 있거든요. 이거 tea scone 이런 거 하나 사갈까? 가만, vanilla bean scone은 다 나갔나 보네요. Apple crumble pie. 왜 이렇게 애플 파이가 많지? 사실 오늘은 그냥 탐색전이거든요. 제가 크리스마스 <laughs> 장을 이제 며칠 후에 대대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놀러 온 건데 이런 거 선물템으로 괜찮네요. 아예 holiday gift bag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6불. 요거 그냥 하나 딱 들고 가면 되겠네요. 내년 이맘때쯤 기운이 나면 크리스마스 <laughs> 마켓도 한번 <laughs> 가보던지 그것도 제 리스트에 넣던지 할 텐데 지금요. 지금 올해 제가 느끼는 것은 기력 없는 사람, 약골이 노화되면 어떻게 되나. 정말 연말에 골골골 되면서 있던 일정도 지금 cancel할 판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게 있나? 그게 가끔만 있거든요. 야채 볶음을 할 만한 power green. 이건 샐러드용이잖아. 볶음용에 쓰는 게 있었는데 <laughs> 기억력도 그렇고 그냥 되는 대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였다, 이거. <laughs> 샐러드가 아닌 걸 어떻게 구분하냐. 이게 다 샐러드잖아요. 똑같이 생긴 것 같잖아요. 다 green이고. Mustard turnip collard green spinach mix인데 ready to cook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그냥 볶으면 맛있거든요. 딴 거 아무것도 넣지 않고 볶아도 맛있습니다. Seasoning 조금 해서 볶고 소세지라든지 고기 좀 넣으면 더 맛있고 요거 하나 사가고요. 요즘에 왜 이렇게 사과들이 실하지? 이런 게 옛날식 사과라면 요즘 미국 사과가 이렇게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오히려 후지 사과는 좀 그렇고 MB 맛있겠다. 사과 하나에 1불 29센트. New item이에요. Raisin walnut apple bar. 좀 딱딱한 빵인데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가격은 6불이고요. 이건 브리오시 타입 초콜릿 칩. 이런 건 아는 맛이고 이건 모르는 맛인데 제가 요즘에 이런 걸 잘 안 사니까 모르는 맛이 늘어났습니다. 아, gluten free. Gluten free는 그렇게 맛있진 않겠죠? 커피 케이크 머핀, 더블 초콜릿 머핀, 이것도 gluten free네요. Danish Kringle. 제가 이거 계속 노리고 있는데 오늘 사야 되나? 크리스마스 연휴 장보기는 커스코를 갈 거라 여기 다시 오지는 못할 텐데 12월 21일까지 그렇게 짧지는 않지만 또 크리스마스 때까지 버텨서 먹을 수는 없고 지금 유럽 크리스마스 마켓에 가 있다. 그러면 이런 거 막 만들어서 뜨끈하게 주겠죠. 그럼 커피랑 먹으면 밤에 재밌고 맛있겠죠. 하지만 갈 수가 없죠. 기력도 없죠. 집 근처에서 비슷하게 해결을 해야 되죠. 그럴 때 이거냐 이거냐, 이건 좀 더 생각을 해보고요. 이맘때 마켓에 많이 보이는 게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따뜻한 우유에 이걸 녹여 먹는 거. 제가 이런 걸 사서 한번 녹여봤죠. 안 됩니다. 일단 flavored 됐고 너무 달아요. 그러니까 10세 이하는 10세 이하라서 안 되고 10세 이상은 10세 이상이라서 안 됩니다. <laughs> 왜 이렇게 strict하냐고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래요. 어머, 이건 뭐야? Honeycrisp apple juice 맛이 나는 sparkling이라. 하나 다 먹으면 120칼로리. 내가 이거 감당할 수 있나? 그냥 애플 주스에 탄산 섞어 놓은 거죠. Peanut butter cup. 이건 심지어 1불밖에 안 해요. 이렇게 엄청난 게 1불밖에 안 한다고? 이 아몬드 초콜릿도 1불, 이 초콜릿 칩 쿠키도 1불. 여기 보세요. Egg bite 2개 들어서 지금 3불 39잖아요. 제가 한 번에 egg bite 9개 만들 수 있는 기계를 샀잖아요. 훨씬 맛있습니다. 그 egg bite machine은 약간 성가시지만 완전 성공이에요. 가만, 여기서 크림치즈를 사갈까? 레몬 치즈케이크 이런 걸 만들 수 있던데. 가만, 크림치즈를 사서 케이크를 하나 구워봐. 지금 저기서 제가 페스트리를 사려고 했는데 설탕이 정말 너무 많아서 저는 먹으면 안 되거든요. Plain cream cheese spread. 아, 이런 거지. 그렇지. 이걸 그냥 하나 사다 놓고 언젠가 제가 기운이 나면 집에서 한번 그 egg bite machine에다 요걸 갖고 크림치즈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런 시즌이 되면 eggnog이라든지 이런 oat beverage, 메이플 시럽 들어간 거 먹을 수 있는데 제가 엄청 맛있는 메이플 시럽이 있잖아요. 물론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실 백세님들이 계시지만 지금 제가 기력이 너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라도 먹고 힘을 차려야 되고, 이건 vegan heavy whipping cream. 비건인데 어떻게 heavy한 휘핑크림이 된다는 말이냐. 코코넛 오일, canola oil, 설탕, 아이고 그러니까 비건이 다 건강한 건 아니거든요. 우유 대신 오일로 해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제가 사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oat milk가 이런 거거든요. 한 컵 240ml에 110칼로리에 탄수화물이 22g, 설탕 4g. 그냥 뭐 밥 한 공기 먹는 거죠. 이게 설탕이 안 들어있고 그냥 물과 hydrolyzed oats만 들어있다. 그러니까 나가서 음료를 사 먹는 것보다 제가 이걸 데워서 메이플 시럽 조금 넣어서 먹으면 따뜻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수 있으니까 요건 하나 집어가고요. 그럼 여기 달달한 음료수 칸에도 신제품들이 많거든요. Black tea도 new item이고 이 green tea도 <laughs> new item이고 아쌈 black tea도 new item입니다. 티백이 48개나 들어서 4불 49. 이걸 진하게 우려서 밀크에 royal milk tea 이런 걸 먹으면 그 역시 유럽의 크리스마스 마켓에 가서 마시는 그런 느낌으로 할 수가 있는데 사람이 부실해서 이 정도 카페인을 마시면 밤을 새야 되거든요. 그러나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에 밤 셀 수도 있는 거죠. 이 seasonal item은 black tea blend maple 에스프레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스프레소는 커피고 black tea가 blend 돼가지고 메이플 시럽이 들었다는 거야? Black tea 들었죠? 에스프레소 커피 들었고 natural flavor에 chicory 들었고 dandelion root. 어머, 이게 chicory 커피에 black tea에 이 카페인을 생각하면 3박 4일 밤샐 수 있는 그런 용인데 맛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나마 이게 순한 맛이다. 요걸 저는 사가고요. 지난 장보기 영상에서 요거는 맛이 없다고 백세님이 알려주셨고, 요건 뭐냐, eggplant parmigiana seasonal item으로 제가 처음 보는 거예요. 페스츄리 안에 eggplant와 치즈가 들어있어서 궁금한 맛이긴 하지만 이 페스츄리 칼로리 때문에 넘어가고요. Olive bite, 올리브를 튀겼다고? 이것도 다 seasonal item이에요. 크리스마스용 seasonal item이 잔뜩 나와 있습니다. 요런 거 한 패키지씩 하루에 <laughs> 먹으면 지금도 난리 났는데 더 큰일 나겠죠. 이것도 새 아이템이에요. Apple tartine 5불. 다행히 제가 이렇게 애플 절인 건 좋아하지 않습니다. 매 눈을 가진 우리 백세님들이 눈치를 채셨겠지만 요즘에 제가 체중이 다시 다 돌아왔습니다. 운동을 10개월을 해서 그나마 유지하던 체중이 그러니까 11월 달에 약간 스케줄 뭉개지고 컨디션 나빠지면서 그냥 돌아왔어요. 그리고 지금도 아직 몸보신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몸이 좋은데 계속 몸보신을 하고 있어요. 아바케 요즘에 이런 게 가는 데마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디저트는 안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정말 한 끼를 안 거르고 실하게 먹고 있거든요. 요것도 seasonal item iced gingerbread.
이게 진저브레드 맛인데 얼려놓은 거라고? 이건 하나 사다 놓을까? 너무 집에 연말인데 내가 디저트 안 먹는다고 가족들한테도 안 먹이는 그런 사태라 vanilla extract를 하나 사다 놔야 될 것 같아요. 베이킹에까지 손을 대냐? 손을 대면 안 되지만 그 egg bite 기계 파생 소비로 요것도 하나 사둡니다. 이 Italian 크림 커스터드 보세요. 요거를 코스코에 가서 대용량을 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망하겠죠? 요거는 딱 크림 퍼프가 6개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4불 49, 셋이 사이좋게 2개씩 먹으면 3개를 먹으면 250칼로리, 그럼 2개를 먹으면 <laughs> 200칼로리, 그러니까 하나당 100칼로리라고 보면 되네요, 대강. 또 이건 제 취향이지 또 남자들이 안 좋아합니다. 될 수 있으면 지나가자. 초콜릿 무스 디저트. 이건 벨지움에서 왔다. 제가 어제 벨지움 크리스마스 마켓도 봤거든요. 그 길거리에서 파는 게 뭐 이것보다 더 맛있는 걸 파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초콜릿 무스 디저트, 이것도 seasonal item으로 4불 49이고요. 우리 입맛에 맞는 그냥 모찌를 사다 둘까? 이 초콜릿 모찌 엄청난데요. 이것들은 다 있던 모찌고 지금 이 seasonal item으로 나온 게 초콜릿 모찌입니다. 5불. 요즘 백세님들이 저에게 피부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다 뭐죠? 실하게 잘 먹어서 그런 거고, 피부가 이상하다, 너무 번쩍거린다 하는 분들은 제가 요즘에 존스로드를 바르고 다녀서 그렇습니다. 존스로드만 바르면 괜찮은데 지금 선크림을 막 덕지덕지 바른 후에 바르니까 이 피부가 굉장히 좀 케이키해 보이는 거예요. 의외로 제가 남 시선 신경 안 쓰고 사는 사람입니다. 피부를 지키려면 그냥 두껍게 선크림 바르는 게 최고인 거죠. 어머, 이거 뭐야? 난 처음 보는데? 마늘 양배추 볶음? 이게 3불 40, 이거 뭐 얼마, 3불 49 뭐 이럴 텐데 세상 이건 집에서 하기 쉬운 거잖아요. <laughs> 양배추 정도는 이게 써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볶아 먹어야 됩니다. 요거 누구 코에 붙여요? 양배추를 먹으려면 이거 2배는 먹어야 배가 차지. 가끔 제 영상을 보시고 제가 야채 볶음을 너무 많이 먹는다 이렇게 하실 분들이 있는데 이걸 조금 먹잖아요. 그러면 디저트를 먹게 돼 있어요, 사람이. 그래서 만약에 야채식을 한다, 야채 볶음을 먹는다 그러면 정말 배가 부를 때까지 먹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딴 걸 못 먹을 정도까지 먹어야 돼요. 지금 이게 신제품인데 whole tomato를 껍질을 까서 토마토 주스에 넣어놨다? 그걸 뭐 토마토 수프 끓일 때는 괜찮은 아이템으로 보이네요. 3불. Basil pesto 소스가 신제품이고 이탈리아산이고 3불인데요. 올리브 오일, sunflower oil도 들어있는데 뭐 basil 이렇게 오일에 개어 놓은 거잖아요. 지금 이탈리아산 올리브 오일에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게 다 괜찮겠느냐. 이게 국가 신용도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가짜 올리브 오일 뉴스가 나오니까 예전에는 이탈리아산이다 이러면 아, non-GMO고 굉장히 신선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믿고 샀던 시실리 이런 올리브 오일도 다 가짜다 이러니까 그런 거 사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트레이더조 스킨케어 이걸 리뷰해달라고 하시는데 어떨 때 리뷰 없는 게 리뷰예요. 그러니까 여기 뭐 이런 거 hydrating 젤 크림 8불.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뭐 그런 제품은 아니지만 굉장히 특징 있는 브랜드들 대용량이 그러니까 11불, 12불에도 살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더마이 같은 거. 히알루론산 세럼이 9불이다. 그럼 30ml 굉장히 저렴하지만 콜스 RX Snail Essence 세럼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것도 결국 히알루론산 세럼인데 그게 정말 대용량이 11불인가 그랬단 말이에요. 아마존 세일할 때. 그게 가성비가 더 좋은 거예요. 바오밥 seed oil의 레티놀 세럼 0.3% 레티놀이 들어있다. 요거는 그래도 0.3%라고 표시가 돼 있으니까 저함량 레티놀 가격 좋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드네요. 아놀라 facial oil 이런 것도 괜찮고요. 가격은 7불. 뭐 아르간 오일을 피부나 머리에 사용한다. 그러면 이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Eye cream 15g에 6불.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Sunscreen으로 보면 oil free sunscreen이 9불인데 이건 유기자차잖아요. 그리고 용량이 50ml. 요거는 제가 안 살 것 같고요. Oil free 일반 moisturizer 향도 들어있지 않고 파라벤 들어있지 않다. 6불로 가격이 괜찮지만 올레이 대용량 이런 걸 코스코에 십몇 불 팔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비교를 해보다 보면 고를 수 있는 제품이 지금 한정적입니다. 여러 가지 body butter가 있는데 요건 향이 없어요. Shea butter, squalane, baobab oil 이건 5불 49. 보존제는 phenoxyethanol들이 맨 끝에 들어가 있고요. 슈퍼마켓 화장품 성분들이고 그냥 오일 들어있고 오트 성분 들어있고 보습용으로 요 정도는 이 가격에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zinc oxide 선크림이 있는데 142g에 10불이잖아요. 유세린보다 가성비가 좋냐? 유세린을 할인할 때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뭔가 하나를 사간다면 요 정도 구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보지 않은 스킨케어 제품 중에 하나를 시도해 본다면 레티놀 night serum 정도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크림류가 있지만 가성비 좋은 유사 제품을 요즘에는 저렴하게 세일할 때 뭐 아마존 아이허브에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타코믹스가 이렇게 일회용 포장으로 나왔네요. 한 패키지에 1불. 어디 뭔가 새로 나온 seasoning이 있나? 눈에 띄는 신제품은 없고 요게 seasonal 아이템으로 clove powder가 나와 있습니다. 요걸 사고 싶긴 한데 이걸 자주 쓰지는 않을 것 같고 생강 파우더는 너무 큰 용량을 사면 다 쓰기가 나쁘니까 요 작은 병이 있을 때 사야 될 것 같아요. 후추가 organic 후추가 나와 있습니다.
아, 요거는 사야 될 것 같아요. 트레이더조에 이렇게 치킨을 8조각으로 잘라놓은 걸 팝니다. 닭볶음탕 하면 좋겠지만 가격이 18불, 19불이니까 저렴하진 않아요. 왜 주식 재료가 하나도 없냐고요? 제가 며칠 동안 외식을 가고 집에 알디에서 사다 놓은 뭐 그런 고기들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만 느껴보려고 트레이더조에 왔는데요. 요거트와 과일 외에 아직 달달한 걸 하나도 담지 않았어요. 아, 이것도 seasonal item인데 Chex Mix 같은 거예요. Chex Mix 큰 봉지를 사는 것보다 조그만 거 요게 더 나으려나? Corn chip인데 flaxseed랑 같이 만들어 놓은 거, 체다 치즈 크래커, honey roasted peanut, 약간 spicy한 맛. 가격은 똑같이 6불이고요. 요거는 칠리 레몬, 뭐 spicy almond 이런 건데 요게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수많은 성분을 보세요. Sunflower oil 뭐 이런 거 들었지만, 그러니까 케이크 같은 걸 사는 것보다 간식을 먹는다, 집에 뭐 와인 안주가 필요하다 그러면 뭐 빵이나 아이스크림보다는 낫다. 요걸 선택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기호식품과 비상용 새우만두를 사서 저는 돌아가도록 하고요. 제가 다음 주에는 코스코에도 가서 크리스마스 연휴용 큰 장도 봐야 할 거예요. 연말에 뭔가 컨디션 난조를 겪고 계신 백세님들이 계시다면 저와 함께 모두 기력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
Wrap them together with a bit of a
Are you ready to celebrate the most wonderful, most joyful season of the year? 2, 3, 4. To see the children laughing, everybody should be dancing. Come on and clap your hands. For us to all be grateful, it's time to be thankful. Let's do it while we're able. To sing some Christmas songs, but you gotta sing along, even if you're singing wrong. Give thanks and receive, that's the way to celebrate. The season of the year, so happy to be here. I wish the whole world could feel that joy and feel, yeah. Should be giving. Heaven was his bells, sweet silver bells. Christmas is here, bringing the cheer. What child is this who lay to rest on Mary's lap, his feet? Who angels greet with anthems sweet, while shepherds watch are keeping. This is Christ the King, shepherds heart and angels sing.
Merry, Merry, Merry Christmas. Come on, do it. So bring him incense, gold and myrrh. Gold and myrrh. To own him. Salvation reigns. Let loving hearts enthrone him. Hark how the bells, sweet silver bells. Oh, Christmas is here. Hark how the bells, sweet silver bells. Christmas is here. Hark how the bells, sweet silver bells.